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. 아멘. 이번 한 주간은 그 성령님과 함께 걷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. 성령님과 함께 방황을 끝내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가 먼저 성령님을 만나고 방황을 끝낸 것처럼 그 누군가에게도 그 방황을 끝내는 길을 알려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. 종종 넘어지지만, 종종 실패하지만, 그럼에도 다시금 일어서서 걷는 은혜, 그 은혜 안에 거하는 그 한 주간을 기대합니다. 이 밤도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. 주님, 방황이 아니라 신뢰로 살아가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. 이 밤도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.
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. 아멘. 이번 한 주간 믿음으로 걷기를 원합니다. 성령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. 방황하는 인생 되지 않게 하옵소서. 이리저리 헤매이는 인생이 아니라 이번 한 주간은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옵소서. 우리의 가정도 지켜주시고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도 기억하여 주셔서 성령님과 함께 넉넉히 이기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. 이 밤도 평안 주시고 위로 주시는, 우리 가운데 힘 주시고 용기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